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단지네 다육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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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이거 소개하고 사장님 가장 많은 문의가 있었던 다육이가
간츠하고 자두,
간츠랑 자두. 자, 이쪽 오키드스타, 잠깐만 이쪽으로.
오키드 스타하고. 음,
오키드스타하고 <gasps> 오키드스타 사이즈 좀 봐라. 어마어마하게 써. 자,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소개할 거예요. 여기 포트가 이십팔 센티미터 포트일 거예요. 거의 삼십 센티미터에 육박하는데 요거 오키드스타 대품. 우리 그때 오키드스타 그럼 완판됐어요?
음, 없어.
아, 십이만 원짜리 완판.
음.
그래서 지금 좀 큰 사이즈 이십팔만 원 오키드, 오키드스타 요거 입고 됐는데 이십팔만 원.
그리고 삘이 틀려.
필이 틀려? 아니 그러면 우리가 원래 같은 농장에서 온 거 아니에요?
같은 농장 건데 이 오키드 스타도 보니까 가서 보니까 여러 가지더라고.
어. 네.
근데 이거 말고 또 한 가지 너무 이쁜 삘이 있는데 그건 안 팔더라고.
아, 아. 아, 그건 또 안 주셔?
어, 키워서 팔아야 된다고.
아.
그리고
자, 오키드스타 이십팔만 원. 요렇게, 요렇게 멋진.
이게 오키드 스타 금이거든?
어머! 오키드스타 금이 있어?
음.
음, 어머나, 어머나. 얘는, 어, 잘, 이쁘다.
확실히 이쁘지?
얘는 포트는 지금 보니까 십팔 센티미터 포트 정도 되는데, 약간 금발이 그러면 얘가 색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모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저기 하면은 얘가 지금 돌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게 진정한 오키드스타래.
어.
오키드스타 금을 돌기.
아, 잠깐, 뭐, 뭐가? 뭐가 진, 돌기?
돌기가 요렇게 요렇게 하트식으로 뽕, 뽕뽕 나와갖고, 음,
어! 아, 어, 여러분들 혹시 보이세요? 여기 돌기 나오는 거. 아, 이게 오키드스타의 원래 특징인 거야?
금이.
아, 오키드스타 금이.
음, 얘도 그게 나와, 돌기가.
아, 얘도, 얘 큰, 이 큰 사이즈도?
음, 음.
오.
근데 돌기가 이렇게 형성된 아이들은 가격대가 어마어마하더라고.
네. 어마어마해. 궁금하다. 그거 얼만데? 알려줘.
이거?
문의할까?
아니, 이거 팔렸어.
얼마 이거? 아, 이건 이미 팔렸어?
음.
도대체 누가 사가신겨? 응? 야, 이거 궁금하신 분들 문의하세요. 자, 오키드스타가 대품이 왔어.
근데 그 사장님이 더 이상 안 줘.
네.
늘려야 된다고.
아, 사장님이 이걸 안 파셔?
음. 그래서 이거는 내가 팔 거 아니고 저 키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주세요. 그래. 하나 억지로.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억지로. <laughs> 자, 자, 이거 됐고. 자, 다음은, 이건 나 못 봤는데, 휘파람.
음.
휘파람. 가격은 사만 원. 모양새가 약간, 그래, 얘도 개성 있다.
음, 못되게 생겼지?
어, 아주 그냥 삐죽삐죽한 것이, 요거는 지금, 아, 이게 불량 감자야?
불량 감자야, 얘는. 음.
얘는 지금 사이즈 자체가, 아, 십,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괜찮고, 이거 사장님 이거 자구까?
말 안 듣게 생겼잖아. 자고, 어디?
이거 자구요?
자고요. 음.
이제 나오는 것들은 자구일까?
꽃대는 이미 나와갖고 다 이렇게 졌잖아.
졌어? 벌써? 아,
꽃대는 이른 봄에 나오잖아.
아, 자, 얘 이름은 휘파람입니다. 휘파람. 근데, 근데 진짜 얘 진짜 개성 있게 생겼다.
그지?
어.
얘는 약간 좀 무난한 타입이고, 얘는 여기서 비하면 여기서 보니까 여, 얘네들 이 모양새가 야 이렇게 오 진짜 아주 그냥 삐죽삐죽한 것이 휘파람.
물, 물도, 음, 물도 이쁘게 들더라고.
그러니까는 사실 이런 타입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타입은 아니어서 많이 나오는 타입은 아니에요.
음,
근데 워낙에 환엽에다가 똥똥한 것만 좋아하시니까 그런 애들이 많이. 아, 요 얘기 보니까 이거 보니까 너무 이쁜데 이거? 이 타입이 딱 좋은 것 같아. 요거, 요거, 요거.
음, 이쁘지?
어, 요거 이쁘다. 휘파람. 여기서 사만 원. 사이즈.
아니야, 우리 이제 이거 있잖아.
음. 사만 원. 뭐?
그냥 분갈이 하러 가자.
분갈이 하러 가자고? 아, 얘기를 좀 하자.
음,
이거 말이야, 이거, 이거, 이거. 자두.
자두, 음.
그리고 자두 지금 다섯 개 다시 왔잖아요.
아, 더 왔는데, 오늘 나간 것도 있고요.
더 왔는데, 오늘 나갔어요? 이 자두 문의가 그렇게 많았대.
음, 어, 없어서 못 팔았어.
그러면 지금, 지금 이거 판매는 할 수 있는 거잖아. 수, 판매 가능한 수량은 다섯 개, 요거, 요거 딱 다섯 개, 다섯 개 자두 육만 원.
그럼, 다섯 개밖에 없어, 지금. 음,
이거 지난번에 이거 진짜 많은 분들 기다리셨대. 그러면 가서 받았어요? 가서 사고 오셨, 택배로 또 받, 가서 가지고 오셨어?
갖고 왔지. 그래.
하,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간츠도 모자라 갖고 막 저기 있거든.
자두, 자두 육만 원. 자, 간츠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변이도 무늬가 되게 많았대. 다시 이쪽으로 가볼까? 이제 이리 가야지. 사장님 진짜 짜자. 야야야. 그래, 나 간츠 변이 아, 잘생겼잖아.
응,
완전 환엽에다가 너무 예쁘잖아. 응? 요거 우리 얼마였지?
오만 원.
오만 원. 포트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포트. 이게 진짜 간츠 같지 않잖아. 그치? 간, 이게 딱 간츠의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진짜 이봐 이봐 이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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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는 약간 그 그냥 그냥 간치 있잖아 사장님.
그치.
그냥 간치에 약간 삘이 얘랑 얘랑 좀 있어. 근데 요 녀석들은 어, 어, 엽성이 어마어마해. 간츠. 간츠 변이 이거 오만 원. 요 간츠 변이에 대한 문의가 되게 많았대요. 간츠 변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색감이 좀 예쁘게 다시 들어서 쟤, 쟤 좀 다시 볼래. 쟤 예쁜 것 같아. 화분. 요 화분은 사장님 요번에 화분이 많이 입고된 건 아니고 우리 매니아님들이 주문한 화분이 지금 나온 거죠.
네, 주문한 것만.
음, 요거는 지금 그림, 그림으로 우리 매니아님 자녀분을 이렇게 화분에 넣었대.
어? 그 초상권 있는 거 아니야, 혹시? <laughs>
에이그 무슨 누군지 특정이 안 돼요. 캐리 특정이 안 돼요. 저렇게. 아, 금방 아시겠지? 아우 저거 우리 우리 애들인데 내 딸내미인데 이렇게.
알지. 어, 내 딸인데 하지.
아, 내 딸인데. 여기 여러분들 보세요. 그 진짜 너무 잘 그렸죠.
응,
얘는 있잖아. 누가 봐도 코코야.
<laughs> 맞아.
아, 얘는 너무 잘 그렸어. 너무 잘 그렸어. 그리고 구름이. 우리 구름이. 그 다음에 우리 저기 우리 저기 옥시모님의 아리야.
아니야, 옥시몬 언니 거야.
옥시모 오니까 아 거기 애기가 자두구나.
아니야.
그러면 이 집 다른 언니 거야.
이건 다른 언니 거야. 음,
맞네 맞네. 우리 그 집 애기 이름은 자두였어. 그치?
자두야.
아 그렇네 그렇네. 아리야 아리. 음, 다른 집 애기. 다른 집 애기 아리. 아리가 이렇게 여러분들 너무 잘 그렸죠. 너무 잘 그렸죠. 어, 이렇게 가자 이제.
가자, 이제.
알아서 나 저것만 보고. 아, 나 진짜 아니 저거 색이 너무 예뻐.
이거, 이거, 이거. 제노비아. 여기 색이 너무 예뻐. 이렇게.
얘는 맑아, 색이.
음, 맞아. 맑아.
음.
단, 이게 로제트 단수도 되게 많아.
음.
이거, 이거.
얘는 맑고, 이 블루 같은 경우는 색이 좀 탁하고.
제노비아. 아, 블루하트는, 어, 맞아.
근데 얘 잎장이 너무 이쁘지 않아?
맞아.
다분히 블루하트 있어?
블루하트? 아니, 없어.
없어? 그럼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심고, 요 크리스타 하나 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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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아, 오키드스타 사장님 것이 뭐. 자, 요게 제노비아? 제노비아 사만 오천 원. 얘 잘생겼죠? 이뻐.
블루하트.
블루하트. 모양새가 뒤로 홀랑 넘어갔어. 제노비아. 요것도 어, 사만 오천 원 이렇게 보여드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우리 사장님하고 이제 분갈이 영상 아, 이렇게, 이렇게 할 건데, 오, 지금 여기 뭐, 얘도 너무 예뻐. 크림슨 로터스. 요것도 잘생겼어요. 내 분갈이 했잖아요, 이거 나도. 아, 진짜 잘생겼어.
그래, 그거 보고 문의 많이 하더라.
아, 그러니까 너무 잘생겼지. 사이즈가 그냥 너무 괜찮고, 쟤도, 아, 프랭크 슈퍼콜론도 멋져. 너무 멋져. 쟤 명품이야, 명품. 명품 되겠습니다. 자, 이제 분갈이하러 갈 겁니다. 여러분들 분갈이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자, 요거죠. 지금, 지금 요게, 요게. 자, 사장님, 오늘 온 것 중에 사장님 <laughs> 추천 하나 해주세요.
응.
그럼 뭐 해줄까? 또 이거야?
어.
어, 오키드스타? 왜 자꾸 오키드스타 추천해줘?
글쎄, 얘는 이제 더 이상 값을 이렇게 싸게 떨어뜨리진 않을 아이 중에 하나거든.
어, 어.
지금도 애플에 검색해봐봐.
아.
사이즈 있는 애들은 몇백씩 올라와 있어.
아, 얘는, 얘는 소장 가치가 충분하다는 거죠.
응. 그렇지.
소장 가치가 충분하대.
그, 거기 올리신 사장님들이 다 때려 죽인다고 하는 거 아닌가 몰라.
아. 아. <laughs> 자, 오키드 스타.
<laughs>
이거, 우리 사장님, 그때나 지금이나 오키드 스타 추천이래. 자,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 분갈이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